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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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증권사 브이아이 금융투자에서 실전 투자대회를 하고 있는데 지난주 칠십이 점 일일 퍼센트로 일 위를 했습니다. 지금 이 위하고 삼 위, 그 다음에 그 이하 수익률을 보면은 이 위가 오십이 퍼센트, 삼 위가 십이 점 구칠 퍼센트로 삼 위부터는 수익률이 매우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순위권의 오 위부터 구 위까지는 마이너스를 오히려 기록하고 있는데 지난주 한 주가 얼마나 시장이 지독하고 힘든 시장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실전 투자대회는 본인들의 실제 돈을 이렇게, 어, 계좌에 입금을 하고서 이제 수익률을 경쟁하는 대회인데 마이너스가 이렇게 높은 사람이 상위권에 있다는 것은 이 하위권에 있는 분들은 엄청나게 돈을 다 날렸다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좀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주간 칠십 퍼센트면은 나름 잘 괜찮게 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투자대회에서 제가 일 등을 지금 거의 한 열 번 가까이 이제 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 내년까지 한 열 번 이상 일 등 하는 게 이제 목표인데요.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그런데, 사실 투자대회 뭐 입상해봤자 뭐 상금 뭐 몇백만 원 주는데 사실 전 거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트레이딩에서 버는 게 훨씬 크기 때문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투자대회에 나가서 자신의 성적표가 어디쯤 되는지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투자 대회에서 사용하는 기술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기술보다는 훨씬 더 고급 기술이고 난이도도 있어서 수익률도 훨씬 높은데, 일단 지금 설명드리는 이 기술만 가지고도 수익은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공부해서 몇 천만 원, 몇 억은 아니더라도, 한 달에 몇 천, 몇 억은 아니더라도 한 오백, 천만 원이라도 이렇게 꾸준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실제 대회에서 이 기술도 사용하긴 하는데 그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은 파란 띠가 이렇게 방향성이 보여요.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면 추세가 어느 방향일까요? 상승 추세예요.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게 돼요. 그럼 매수하는 시점은 어디냐면은 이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는데 검정 색깔 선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이자마자 매수하면 돼요. 그 다음에 손절매를 설정해야 됩니다. 이십 포인트. 진입가를 기준으로 이십을 빼면은 칠칠육칠이 됩니다. 그래서 육칠이 되지 않고 상승하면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매수가를 기준으로 쭉 올라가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사십 포인트 팔십만 원, 추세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갑니다. 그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매수가에서 사십을 더하면 돼요. 사십을 더하면은 구칠, 영칠, 일칠, 이칠이 되겠죠? 이칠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단타 수익 플러스 팔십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팔십만 원이면 되게 전 큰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끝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티에프티에스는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이 빨간 띠 아래로 이걸 띄엄띄엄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 지지하는 시점보다 더 깨고 내려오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청산을 하는 거죠. 지금 그냥 이 살짝 거의 뭐 내려왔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여기다가 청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진입가로부터 육구공에서 어, 칠구공 거의 직전까지 갔으니까 추세 수익은 플러스 백팔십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기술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하루에 삼백만 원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시장은 중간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횡보하는 장도 있어요. 그런 시장을 사실은 지금 이 알려드린 기술로 필터링을 하지 않아도 누적 수익이 되는데, 이런 장을 필터링을 하게 되면 수익이 두 배, 세 배 더 높아져요. 그러면 그런 필터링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회에서 일 등도 많이 하는 것이고, 실제 제가 뭐 몇억 원씩 수익 인증을 계속 올리고 있는 건데, 그런 방법을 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회에도 계속 이제 증권사마다 여러 번을 하니까 이렇게 저렇게 계속 입상하고 몇백만 원씩 쌓이니까 대회 상금만 해도 뭐 천만 원대가 넘고 계속하면은 상금만 수천만 원대도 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용돈 치고는 좀 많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대회도 나가는 것도 배우고 경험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게 되면은 홈페이지가 나와요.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이버 로그인 버튼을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입력하면은 여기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회원분들이 증권사 계좌로 몇억 원씩 버는 내용들을 이렇게 깨끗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증권사 계좌를 이렇게 에이치티에스를 열어보시면은 그 누적 수익 현황이라고 볼 수 있는 메뉴들이 증권사마다 있습니다. 기간 입력하고 조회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뭐 수수료는 얼마를 냈는지, 수익은 몇 억을 벌었는지, 뭐 몇 천만 원을 벌었는지, 손실 나는 분들은 여기 마이너스가 잔뜩 찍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증권사 실제 계좌번호 앞번호도 보이고, 만약에 이게 모의 투자면 이런데 뭐 모의 계좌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요즘에 증권사들도 에이치티에스의 모의 계좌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여기저기 다 모의 투자라고 써 있죠. 네, 갖고 뭐 이상한 거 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모의 계좌 갖다가 실제 돈 벌었다 이상한 소리 하는 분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정신 나가가지고 포토샵을 하기도 합니다. 뉴스에 나오죠. 포토샵 하는 분들 대단합니다. 이거 어떻게 포토샵을 하지?
어쨌든 우리는 지금 그 실제 돈을 벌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하죠. 근데 이렇게 일, 이 주, 삼 주, 한 달에 뭐 몇천만 원, 몇 억씩 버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상. 지금 여기 보면은 몇천, 몇 억씩 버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누구나 다 이렇게 버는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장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실제 시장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뭐 저야 일 등을 했지만 제가 아닌 이 시장에 지금 고군분투하는 분들은 대회인데도 불구하고 오 위 이하는 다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얼마나 어렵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증권사마다 좀 다르긴 해요. 증권사마다 다르긴 한데 시장이 좀 보통 참여자가 제가 알기로는 적어도 한 백 명 이상, 많을 때는 뭐 천 명 넘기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시장이 좀 어려울 때는 진짜 일 위 수익률도 좀 이렇게 낮은 편이고 일, 이, 삼 위 다 낮은 편이고 나머지는 진짜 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달러를 많이 벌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고 유리한 자리, 손익비 높은 자리, 수익률 높은 자리만 골라서 매매를 하는 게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보시는 것처럼 나도 제임스처럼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이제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기 뭐 몇억 몇천 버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소액으로 하는 분들 보면은 아래로 좀 내려가 볼게요. 여기 뭐 수익일지가 만 개도 넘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다 보여드릴 순 없고 몇 명만요. 천만 원으로 일억 버신 분이에요. 당연히 증권사 실계좌고 이거 세 달 걸렸어요. 삼 개월 동안 일억 원 번 건데 원금이 천만 원이에요. 신기하죠? 기술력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이 보시는 내용은 아마 그 듣도 보도 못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것만 봤을 때 거래 내역을 보면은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거래 내역을 다 보면은 분명히 천만 원이면은 한 계약 정도의 증거금밖에 안 돼요. 써 있잖아요. 종목코드 C에. 뭐예요? crude oil이죠? 그럼 한 계약으로 백만 원을 벌었다는 거예요. 초기에는. 그리고 수익금이 늘면서 두 개 매도 두 개 매수하면서 오백만 원을 벌죠. 두 개를 매매하는데 오백만 원 벌었다는 거는 한 계약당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추세로 길게 길게 가져가서 수익을 많이 많이 냈다는 뜻이에요. 초보자들이 사용하는 그런 기술이 아니란 뜻이죠. 손절은 짧게 하고 수익은 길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삼 개월 동안 복리로 수익이 늘어나니까 수익금이 쌓이고 쌓이니까 또 계약수가 하나씩 늘어나잖아요. 그게 또 수익을 더 늘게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복리로 수익을 쌓는 방법이라고 하죠. 근데 복리로 수익을 쌓기 위해서는 손실 날짜가 없어야 돼요. 거의 없다시피 해야 돼요. 왜? 기술력이 손실 날짜가 거의 없어야만 수익 낸 거에 대한 추가 증거금으로, 추가 수익금으로 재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기술력이 없고 손실 날짜가 있거나 큰 손실 발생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복리적 투자 방식을 절대 쓰면 안 돼요. 왜? 운 좋게 수익 쌓았는데 그걸 가지고 재투자를 하게 되면은 또 물타기 하거나 몰빵해가지고 한 방에 다 날려가지고 원금보다 더 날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어떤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네, 좀 이 그 눈으로 좀 보기 쉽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한 달에 일억 원 그 이상도 벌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술 유출 우려가 있더라도 제가 공개를 해놓은 건데, 보시면 제가 직접 거래를 한 거예요. 그 뭐냐면 분명히 한 달 기록이에요. 한 달인데 십만 달러예요. 십만 달러 수익이면 일억인데 뭐 일억 좀 넘죠. 수익률로 따지면 백 퍼센트가 넘어요. 백 퍼센트가 넘는데 이 지금 수익 뭐 일억 원 백 퍼센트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손실 날짜가 없어요. 손실 날짜가 없이 한 달에 일억 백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이런 정도의 수익성과 안정성을 가진 기술력을 보유해야만 복리적 투자 방식이 가능하고 누적 수익을 쌓는데 좀 유리한 기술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거래 내역을 보면은 되게 단순해요. 빨간색이 많아요. 수익을 많이 냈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는 어, 중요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일단 한 달에 일억을 수익을 내고 싶다. 그럼 하루에 천만 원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면 된다는 거예요. 만 이천칠백 달러다. 그럼 천삼백만 원이고 만 달러다. 그럼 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에 뭐 일억 백 퍼센트 수익 내려고 해가지고 무슨 몰빵 해가지고 한 방에 막, 어? 무리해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제가 분명히 손실 날짜가 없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게 핵심이 여기 보-, 적혀 있죠? 손절 마이너스 백오십, 이걸 마이너스 일로 놨을 때 수익은 이, 사, 육, 열 배수예요. 수익 낼 때는 두 배, 네 배, 열 배 수익을 내기 때문에 수익이 커요. 근데 손절은 마이너스 이렇게 코딱지만큼만 하기 때문에 손실이 크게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야지 수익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빨간색이 많아야 돼요. 빨간색이 많아야 돼. 승률이 좋아야 돼요. 아니 손절을 코딱지만큼만 잡고 수익을 두 배, 네 배, 열 배수를 청산하더라도 손절이 짧아야 돼. 그러면서 수익 횟수도 많아야 돼요. 이게 바로 기술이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수익 많이 내려면 제임스처럼 손절은 코딱지만큼만 하고 수익은 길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고, 만약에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매매 방법대로 이거를 손익비를 이렇게 조절해버리면 아마 위아래로 전체로 그 대부분이 파란색으로 손절만 엄청나게 찍혀가지고 아마 멘탈이 깨지실 거예요. 아, 왜 나는 손절만 하지? 아니 열 번, 이십 번 거래했는데 다, 다 손절만 했어? 왜냐? 그런 시장에 변곡점을 잡을 수 있는 기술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다 뭐 당연한 얘기죠. 다, 다 아시는 내용일 거고. 그러면은 이런 기술을 어떻게 만드냐? 만드는 거 사실 쉽지 않아요. 제 경력이 한 이십 년 되는데 저도 계속 더 개선하고 있고 더 노력하고 있어요. 뭐 제가 뭐 대단하다, 제가 신이다 그게 아니에요. 저도 힘든 장이 있고 계속 노력하고 있단 말이에요. 대회라면 일 등을 여러 번을 하지만 저도 뭐 신이 아니고서야 무슨 모든 대회에서 다 일 등 할 수는 없을 거잖아요. 지금 칠 관왕을 했는데 한 내년까지 십 관왕, 내후년까지 뭐 십오, 이십 관왕도 해볼게요. 근데 뭐라 그럴까? 저는 그래요. 제가 뭐 대회 일 등에서 뭐 뭘, 뭘 얻겠어요? 뭐 몇, 뭐 상금 몇 천만 원 얻겠죠? 근데 제가 그거보다 뭐 제 개인 계정 거래하는 게 훨씬 많이 버니까 그냥 그런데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는 아, 이런 게 의미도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좀 관심 갖고 참여를 해보려고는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나도 진짜 뭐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몇천 몇억은 아니더라도 몇천 몇억 벌고 싶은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월 뭐 오백, 천 이렇게 벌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나도 월 오백부터 삼천, 일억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영상이 계속 올라오니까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 직통 연락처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이 기술도 알려드리고 실제 제가 대회에서 사용하는 그런 좀 좋은 기술들도 제가 다 그냥 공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궁금하신 것들 이렇게 해서 문자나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락 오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연락드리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순차적으로 연락드릴게요.